베드로후서 1장 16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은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이 날이 새어 햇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 사람의 뜻으로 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베드로 사도가 천국이 있다. 또 이것을 확실하게 증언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오늘 예를 들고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 예를 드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 정상에 올라갔던 본인의 경험이에요. 누구의 경험이라고요? 본인의 경험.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가 물으면 천국이 어딨냐 하면은 봤나 이러면은 본인의 경험, 자기의 경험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성령 체험을, 하나님의 그 임재 체험을 여러 번 했지 않겠어요? 여러 번 했는데 그 중에 가장 크게 와닿은 사건들을 말한다면 몇 가지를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 그때 여러분 사람 처음 만나면 무릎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합니까? 당신 누굽니까? 합니까? 통성명하고 이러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에 그분의 진면목을 물고기 잡다가 배를 좀 대다가 강대상으로 좀 쓰자 그러니까 강대상으로 내줬다가 강대상으로 내주니까 졸지에 배를 저어서 물가에 좀 나가야 됐고, 그래서 밤새 그 그물 던지고 수고했지만은 그 말씀을 다 들어야 됐습니다. 다 들어야 됐고, 다 듣다가 마음에 찔림이 일어나고 하면서 갑자기 무릎을 털썩 꿇고서는 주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떠나소서 이런다고요. 베드로하고 예수님하고 나이가 누가 더 많게요?
베드로가 더 많아요. 예수님 장가도 안 갔고요. 베드로는 장가가 가가지고 처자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베드로가 나이가 더 많은데 나이 어린, 인간적으로 말하면 나이 어린 사람한테 무릎을 턱 꿇고 앉아가지고는 나를 떠나소서 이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베드로의 겸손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첫 번째 주님을 만날 때 경험. 그때에 성령의 그 영혼 속에 쏙 들어왔겠죠. 두 번째 큰 경험을 말한다면 변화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의 경험일 거예요. 변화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에 자기가 변한 게 아니고 누가 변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확 변화되어졌고 희기가 빨래해도 그렇게 희게할 옷이 없는 그 옷을 입고 계고 꿈에나 봤을까 하는 모세도 나타나고 엘리야도 나타나고 그래서 사무엘도 나타나고 구약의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 세 명하고 예수님인서 그냥 얘기하고 그러는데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신앙의 깊은 체험을 두 번째 했고, 세 번째는 또 언제 했겠어요? 그건 저는 부활 체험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는 아이고 세상 끝났다 싶고 예수님도 끝났고 나도 끝났구나. 예수님 십자가에 죽어서 끝났고 나는 부인하고 저주해서 끝났고 니도 끝났고 나도 끝났다. 그런 절망감이 베드로의 가슴에 막 밀려왔는데 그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분이 부활하셔가지고 나타나셔가 손자국 보여주시고 못자국 보여주시고 하실 때는 얼마나 놀라겠어요? 그럴 때에 그 놀라 나자빠질 때에 주님이 또 뭐라 합니까? 숨을 내쉬며 후 하시며 가라사대 뭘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이러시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의 영혼 안에 처음 거듭날 때에 함께 하신 성령이 이제는 그 영혼 속에 확 들어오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얼마나 큰 베드로의 체험이겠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 그게 끝인가 싶었는데 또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거 기다리라고 그러니까 또 막 기다리면서 마가다락방에 기도합니다. 바깥에서는 핍박하던 사람, 예수님 잡아 죽인 사람들이 여전히 살기 등등해서 그러고 있는데 마가다락방 문 꽁꽁 끌어 잠가놓고 사람이 모이고 모이다 보니까 몇 명이나 모였다고요? 120명이나 모인 거예요. 요즘 120명 모였다 하면은 교회 뭐 그만그만한 조그만한 교회지만은 그 당시에 120명이 들어갈 만한 자리가 없어요.
그런 때에 120명이 모였습니다. 그것도 사회적으로 말하면 불순분자잖아요. 그죠? 예수님을 처형했는데 처형받은 사람이 살아났다 그러고 그리고는 저거들끼리 모여가지고 기도한다 이러고 저거 불순분자잖아요. 그런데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다가 오순절에 성령이 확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얼마나 큰 경험이겠어요. 얼마나 큰 체험이겠습니까? 그때부터는 성령의 나타나심이 막 나타나가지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그분 성령과 함께 예수님이 행했던 일들을 막 행해 나가는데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고 온갖 간증들이 막 가득가득한데 베드로 사도가 지금 무슨 간증을 끄집어내놓고 있냐? 예수님의 큰 위험을 받던 변화산 정상의 간증을 지금 끄집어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걸 끄집어냈습니까? 왜 이걸 끄집어내느냐면 따라합시다. 천국 가서 만날 분이기 때문에. 천국 가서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안 만나요. 부활하셔서 완전한 변화된 영광을 입으신 그 예수님 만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분을 반드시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만나는데 이분을요, 살아있는 동안에 만나면 무슨 일이 나냐? 여러분, 그 영적인 체험이나 이거는요, 그냥 공원 가서 구경한 거하고 달라요. 그런 체험을 할 때에 따라합시다. 나도 변화되어지면서 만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가 그분을 만났다, 천국을 갔다 왔다, 뭐 왔다, 가짜들이 많아요. 어떻게 구별하면 되느냐? 변화가 있었습니까? 물어보세요. 뭐가 있었습니까? 그런 체험하면서 당신 영혼의 변화가 있었습니까? 아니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천국 구경했는데요. 그건 갔다 온 게 아니에요. <laughs> 갔다 온 게 아니에요. 영화로 보는 거하고 실제로 그 삶의 밀림 속에 뛰어다니면서 타단이 되어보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베드로가 천국 갔다 온 게 아니고 천국이 이 땅에 온 것을 경험한 겁니다. 할렐루야. 변화산 정상에 천국이 확 임하고 완전히 변화되어서 천국의 위엄을 가지고 나타나실 그 예수님을 미리 본 것이지요. 그리고 본인의 체험을 말하고요. 19절부터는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뭐가 있어 합니까? 더 확실한 예언이, 자기 체험보다 뭐가 더 확실하다? 더 확실한 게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체험보다 더 확실한 게 우리의 신앙을 확정해 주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확실한 예언이 있는데 그 예언의 뭐 떴다 봤다가 아니고요. <laughs> 20절에 따라서 성경입니다. 할렐루야. 베드로 사도는 아직 신약 성경이 안 써있을 때거든요. 기껏해서 나와 있는 복음서가 로마서, 갈라디아서, 사도 바울의 서신들이 써여져 있었고 이 복음서도 아직 안 나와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신약 성경을 말할 수 없는 때예요. 구약 성경 말라기까지가 성경으로 되어 있고 그저 이제 사도 바울이 쓴 편지글들이 교회마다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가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확신을 하려면 내가 이런 경험을 했다, 자기 간증 하나 얘기하고 그 간증은 내 경험이니까 그 내게 소중하지만은 그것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있는데 그 확실한 예언은 바로 뭐다? 성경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이 이거 주님이 재림하심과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그리고 천국 성경 안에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복받는 원리가 다 있고, 할렐루야. 죄송합니다. 저주받는 원리도 다 들어있고. 그래서 저주받는 원리 따라가야 됩니까? 복받는 원리 따라가야 됩니까? 복받는 원리 따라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21절에 예언은 언제든지 누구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사람의 이 예언 대신에 요즘 하도 거짓 예언들이 많은 시대니까 그런 예언 사역의 예언 말고 여기다 성경을 넣어야 돼요. 성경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뭐해서 말한 것이다? 받아서 말한 것이다. 할렐루야. 성경 말씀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읽을 때에 읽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19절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뭐하기까지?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다 그르다? 옳다. 성경 말씀을 많이 읽어보세요. 읽고 임의로 사사로이 해석하지 말고 성령이 여러 마음속에 샛별이 금성이거든요. 아침 새벽을 탁 열어주는 빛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샛별이 탁 떠올라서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탁 깨닫게 해주시고 적용시켜 주신다고요. 할렐루야. 적용시켜 줄 때까지 뭐 해라?
기다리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기다리라. 그래서 성경 말씀을 <clears throat> 베드로 사도가 자기 신앙을 확정해서 다른 사람에게 권고하는데 자기 안에 간증 얘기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내 간증보다는 좀 뭐하지만은 뭐 성경도 비슷하게 얘기해놨다가 아니고 내 간증보다 더 확실한 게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의 체험보다 성경이 더 커 보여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자기 체험이 성경보다 더 커 보이는 사람은 큰일 나요. 예? 영계에서 사단이 우리에게 거짓 예언을 주는데 왜 속냐? 자기의 성향과 자기의 욕심에 맞게 예언해줘요. 음성을 줘요. 환상도 그래 보여줘요. 심지어 꿈도 그렇게 막 보여줘요. 그래서 근데 그게 영적 체험이고 신기하잖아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영적 체험이고 신기해요. 그래서 뭐보다 더 소중히 여깁니까? 성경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근데 역사는 마귀가 주관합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시죠. 그래서 거짓 예언은 성취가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면 본인이 깨달아야 됩니까? 주구장창 못 먹어도 고해야 됩니까? 못 먹어도 고하면 안 돼요. 그 망하는 길이에요. 계속 두들겨 맞는 길이에요. 그때는 내가 왜 틀렸는가 잘 보셔야 돼요. 왜 그런 미혹에 걸려드느냐? 자기의 코드에 맞는 걸 얘기해 주기 때문에. 뭐에 맞는 걸? 자기 욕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욕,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열망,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열심, 지 눈에 맞게 딱 갖다 주기 때문에 그냥 그게 확 속아버리는 거예요. 뭐가 기준이 돼야 됩니까? 체험이 기준이 돼야 됩니까? 성경이 기준이 돼야 됩니까?
아니, 베드로 사도도 지금 보세요. 엄청난 체험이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체험들이 많았습니까? 적었습니까? 많았잖아요. 그게 다 지금 이제는 신약 성경이 완성되어서 성경에 다 들어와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체험을 했는데도 구약시대의 예언보다 뭐하다 더 낫다? 못하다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체험이 성경하고 안 맞으면 내려놓을 수 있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체험 가지고 성경하고 짝을 한번 맞춰보세요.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버려버렸어요. 그 결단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 그 속에서 계속 성령의 바른 인도 따라서 살다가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은혜도 베풀어 주시고 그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는 것 속에 살아가면 우리에게 준 축복이 뭐냐? 축복이 뭐냐? 여러분, 성령 따라 살면 손해볼 것 같죠? 손해 좀 봐요. 손해 좀 본다고요. 근데 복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바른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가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주 쉬운 논리를 가르쳐드렸습니다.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뭐가 환상이 오든지 뭐 봤든지 다 귀한 겁니다. 여러분, 볼 줄 알게 된 것은 여러분, 귀가 열리면 바깥에 차 지나가는 소리 들립니까? 안 들립니까? 집에 민주의 우는 소리만 들립니까? 그냥 막 오만 소리가 다 들립니까? 오만 소리가 다 들리는데 필요한 소리를 골라 들을 줄 알아야 되고 그 소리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열리면 온갖 걸 다 봅니까? 좋은 것만 봅니까? 온갖 걸 다 볼 수 있는데 그 안 보고 좋은 것만 봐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심지어 영적인 코가 열려요. 코가 열리면요, 냄새로 영적 세계를 감지하기 시작합니다. 감지해요. 그래서 막 담배 냄새 같은 거 막 나고요. 막 이렇게 향 냄새 같은 거 나면은 주로 이제 악한 영들이 역사할 때 그런 냄새예요. 꽃향기가 나고 막 이러면은 성령이 확 역사하실 때에 그 향긋한 꽃향기 같은 거, 꿀향기 같은 거 이런 게 이렇게 난다. 영을 이렇게 만질 수도 있어요. 막 꿈틀하며 지어져요. 그냥 줄 땡기 보면 돼요.
근데 그것은 신기하죠? 근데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게 만져지고 느껴지고 보거나 말기나 듣기나 간에 분별할 줄 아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분별할 줄 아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분별의 기준은 따라합시다. 지식, 지혜, 예언. 설명 안 되죠? 안 했거든요. 그 순서로 해석해 나가면 별로 틀리지 않아요. 좀 더 성경을 잘 알면 하나님의 말씀과 짝을 맞춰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짝을 맞춰보고, 그리고 성경 말씀의 예언은 이미 다 풀어져 있어요. 다 풀어져 있는데도 인간이 쏘가지가 못돼서 못 따라가는 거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는 다 풀어져 있는데도 사람이 자기 속의 욕심과 정욕과 이런 것 때문에 인간 본성이 있어서 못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 잘 이해가 안 되면 목회자나 또 믿음의 좋은 선배들을 물어가지고 이래 잘 찾으면은 그거 해석해 줄 수 있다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의 인도 따라가고 바른 성령의 인도 따라가고 영의 음성이 다 성령은 아니다. 본다고 다 성령은 아니다. 다 성령 아니에요. 베드로 사도도 자기 체험보다는 뭐가 더 위에 있다? 성경이 더 위에 있다 하는 거예요. 성경이 더 위에 있고 성경을 해석해 나갈 때도 뭐가 주의해야 되느냐? 사사로이 풀지 말라는 거예요. 2장부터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쭉 얘기 나갑니다. 그래서 사사로이 풀지 말고 조용히 묵상하다가 마음에 성령이 딱 조명해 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조명을 받아서 바르게 인도 안 받으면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첩경으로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는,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천국에서 큰 은혜를 누리는 그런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출애굽, 애굽을 떠난, 영적인 애굽을 떠났다고 바로 가나안에 가는 게 아니에요. 광야를 지나갑니까? 안 지나갑니까? 광야를 지나가요. 근데 광야를 주일날에 나누었지만 빨리 지나가는 게 있고 40년을 찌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40년 찌 늘리겠습니까? 빨리 지나가야 됩니까? 빨리 지나가야 된다. 그래야 나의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나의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하박국 선지자는 주께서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랬다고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높은 곳에 여러분이 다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상희 장로님의 높은데 저하고는 상관없어요.
올라가셔서 밥이나 한 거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거는 장로님이 올라서야 될 자리예요. 원주희 목사의 높은 데는 누가 올라가야 됩니까? 내가 올라가야 되지. 제 높은 자리에 김원조 권사님 올라서서 어떡하신다고. <laughs> 김원조 권사님의 높은 데는 김원조 권사님이 올라서셔야 돼요. 할렐루야. 각자의 높은 데 올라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요리한 사람은요, 요리 하나로 그냥 달인의 경지에 나가면요. 예, 요즘 구룡포에도 명랑 핫도그 있잖아요. 명랑 핫도그. 명랑 핫도그 우리 작은 놈이 좋아해서 가끔씩 사주거든요. 근데 이 구룡포에도 있길래 명랑 핫도그 가서 이래 만들면서 그 아줌마랑 이제 말을 걸었어요. 혹시 구룡포 사면 전도하려고. <laughs> 포항서 들어와서 하시더라고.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대구 분이셔서 막 얘기하다가 너무 사람이 좋은지 기분이 좋으신지 이제 음료수도 하나 선물로 주시고 그래서 얘기 많이 나눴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명랑 핫도그 그거 하나 1,500원짜리 그거 하나 만드는데 그거 프랜차이즈 개업하는데도 얼마를 줬다 하더라. 꽤 많은 돈을 이렇게 주고 이제 프랜차이즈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핫도그 굽는 거 있잖아요. 굽는 기술을 배우는데 기술료가 또 300만 원인데, 이건 기억합니다. 300만 원인데 그 300만 원 기술 배우러 부산 본점이래. 부산까지 더 내려갔더니 하는 게 뭐냐? 본점에도 알바생들이 이거 말고 있더랍니다. 알바생들이 막 그거 찍찍찍찍 말고 찍찍찍찍 빙대고 하는데 그거 하는데 한쪽을 지켜보는 게 다래. 나도 한 개 해봐도 되나? 한 개 해보세요. 두 개인가 세 개 해보고 그게 돈 얼마 냈다고요? 300만 원. 하루에 300만 원 지불하고 고작 배운 게 이걸 찌대는 거 이거 배워가지고는 핫도그 집 하고 있다면서. 여러분, 핫도그도 달인이 되면은 브랜드화 돼가지고 그거 갖고도 대박이 나잖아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러니까 핫도그계의 가장 높은 것, 그의 높은 곳에 다녀버리면은 그거 기술 배우려고 자기도 뭐 부산에서 뭐 할 때 프랜차이즈를 내려고 냈겠어요. 노점에서 시작하는 분인가 그런데 그냥 조그만 학고방 같이 열어가지고는 그냥 시작했는데 사람들 맛이 딱 하니까 다른 사람들 배우러 오고 자기 비법을 좀 가르쳐달라 그러는데 그냥 가르쳐줄 수 없어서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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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프랜차이즈로 이렇게 쭉 퍼져버린 거라. 여러분 세계의 높은 곳에 서면 그게 대박입니다. 각자의 높은 곳에 서면 물질이든지 관계든지 뭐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풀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복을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룡포도 여러분 맛집들이 있잖아요. 할매국수.
또 뭐 구룡포 아까운 게 모리국수가 아까워요. 나는 모리국수 제대로 이렇게 해갖고 브랜드화 시켜서 내놓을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하나 할매국수, 철주찐빵 아저씨는 너무너무 이렇게 박정하게 구셔가지고 <laughs> 나는 가면 뭐 민망스러워서 뭐 주문을 못하겠어요. 근데 또 그거 줄 서가지고 먹는 거 봐요. 요즘은 가게를 좀 닫아놨던데 보세요. 하나에 가지고 뭐에 자기의 높은 곳에 서면 세상에서도 그걸로 뭔가 하나 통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믿음의 사람들이 각자의 높은 곳에 서는 거예요. 박순애 전사님은 박순애 전사님의 높은 곳에 서 있는 거예요. 김사만 목사님은 김사만 목사님의 높은 곳에 서 있는 거예요. 예? 김진웅 목사님은 김진웅 목사님의 높은 곳에 서는 거예요. 각자의 높은 곳에 서서 하나님 앞에 사명 감당하는 중에 이 땅에서도 하나님 형통의 복을 받고 저 하늘나라에서 큰 상을 받는 여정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여정을 성령의 인도 잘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뭘 따라가야 된다고요? 성령의 인도 잘 따라가야 된다. 예언 다 믿으면 된다, 안 된다? 다 안 돼요. 검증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다 믿어야 된다, 안 믿어야 된다? 다 믿어야 되는데 해석하는 것 있을 때 사사로이 해석하다가 신천지 나올 수 있다, 없다? 신천지 나올 수 있어요. 우리 교회도 신천지 영상 좀 보여줘야 되겠어요. 아, 보니까 지난번 신천지 목사님 그 강의하신 데 들으니까 너무 심각해요. 그분은 아들이 신천지에 빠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신천지 막 연락에 연구하고 아들 빼내느라고 그냥 그 해갖고 이제 아들 빼내고 아들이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대원 지금 다닌다 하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노하우가 쌓여가지고 이제는 그분은 신천지의 달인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그의 높은 곳에 그래 올라섰어요. 신천지 전문가로. 신천지 망하면 그분도 별로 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각자의 높은 곳에 세워지고 그 속에서 계속 주님의 인도함 속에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베드로 사도가 자신의 영적 경험보다 그 놀라운 영적 체험보다 성경을 더 깊고 높이 얘기하는 것을 봅니다. 주님, 이 겸손을 저희가 배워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대로 말씀 따라 살아서, 말씀 따라 살아서 그 말씀이 주는 축복과 영광과 그 말씀이 주는 성령의 능력과 그 말씀이 주는 성령의 위로와 그 말씀이 주는 하늘의 모든 신령한 것, 땅의 모든 기름진 것 다 누리는 우리 성광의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각자의 높은 곳에 세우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우리 성광교회가 많은 시간 광야를 지나왔습니다. 엎치락뒤치락하는 수많은 시간들을 지나왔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우리 성광교회 성도들에게 각자의 가나안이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의 평강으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